오케이, 수비가 수비 수비 수비! 야, 어차피 찬스 또 와. 괜찮아. 수비하고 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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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빈이!
깊게 멀리 깊게 넘어갑니다. 네, 선발 투수 박세웅 선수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뱃 돌았 이닝은 앞서 첫 대결 모두 잡아냈던 원앤투 맞아.
투수도 전략해야지만 육 이닝 이상.
투앤투 스윙 삼진.
결과 안 나오지만 잘하고 있는데 최선을 다하자고. 더 최선을 다해야 돼. 어, 어쩔 수 없어. 이길 때까지 치고 진짜 전력으로 한번 뛰어보고 될 때까지 하는 거야. 어쩔 수 없잖아. 아씨 뭐가 안 도와줘. 그런 거 없어. 무조건 될 때까지 하는 거야. 마음을 좀 더 더 써보자고. 애를 더 써보자고. 오케이? 네. 네. 감사.
위하여 최강 롯데오 거인의 열정과 낭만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 다 함께 승리를 위하여 외쳐보자. 영광의 순간 위하여 모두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.
넘어갑니다. 담장을 훌쩍 넘습니다.
거인의 열정과 낭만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 다 함께 승리를 위하여
예기치 못했던 깜깜한 어둠은 이따금 큰 막연함과 두려움을 안겨줍니다. 새롭게 다시 출발하는 자이언츠입니다.
자, 우리가 알던 롯데자이언츠 공격력은 오늘과 같았습니다. 망설이지 않았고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고요. 힘든 시간이 있었지만 그 힘든 시간 동안 선수들이 굉장히 준비를 착실하게 잘 해나가면서 연패를 끊는 네, 좋은 타구들을 만들어냈고요. 그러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.
예.